이 영혼이 건강하지 못하면 육신이 건강하지 못하는 행동을 하죠. 이거는 내 영혼의 질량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남한테 하는데 아주 질량 모질하게 해요. 그러면 네 영혼이 지금 질량이 고만한 짓을 하는 겁니다. 0.1mm도 안 틀리게. 건강을 이야기할 때는 내 영혼의 건강을 이야기해야 돼요. 그러면 육신은 그게 맞추어서 따라가는 거예요. 왜? 연장이기 때문에. 말의 질량이 약해도 영혼의 질량이 약해서 말의 질량이 약한 거예요. 영혼의 질량이라고 뭐를 이야기하냐? 내공의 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공의 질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지금 행동을 하는 거거든. 우리가 불편한 것은 내 내공의 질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약한 방법으로 행동을 하니까 그게 이제 육신이 연장이 따라가는 것들이죠. 정신을 바르게 살려야 된다는 것은 내 영혼의 질이 좋아야 된다는 소리하고 똑같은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라도 더 배우고 내가 흡수해가지고 내 영혼의 질을 채우는 거예요. 말이 얼마나 중요하냐. 내 영혼의 상처를 입힐 수도, 내 영혼의 기운이 들어올 수도, 내 영혼에 아주 뭐 방해가 될 수도, 여러 가지가 말 때문에 다 일어나는 거예요.